안녕하세요, 복남이입니다. 오늘은 샤브샤브를 먹으러 MK레스토랑에 왔습니다. MK레스토랑에 대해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태국의 유명한 샤브샤브 전문점으로 큐슈 지역, 특히 후쿠오카에서 유명한 체인점입니다. 일본 전국 서른다섯 곳의 매장 중 열일곱 곳이 후쿠오카에 있다고 하니 일본 여행 중 특히 후쿠오카나 다른 큐슈 지역 여행 중에 갑자기 샤브샤브가 먹고 싶어졌다면 엠케이를 추천합니다. 단품이나 세트 메뉴도 있지만 가장 인기가 많은 건 무제한 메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무제한 메뉴에 대해 말씀드리면 두 시간의 시간 제한이 있으며 구십 분이 경과할 때까지 주문이 가능합니다. 가장 기본인 D코스는 샤브샤브 무제한으로 어른 기준 런치 천사백팔십 엔, 디너 천팔백팔십 엔으로 서른아홉 종류의 샤브샤브 재료를 무한으로 주문 가능합니다. C코스는 샤브샤브에다가 야무차가 무제한인데요. 어른 기준 런치 천칠백팔십 엔, 디너 이천백팔십 엔으로 샤브샤브에다가 스물한 종의 음식들도 추가로 주문 가능한 코스입니다. B코스는 샤브샤브에다가 초밥 열세 종류가 무제한인데요. 어른 기준 런치 천구백칠십 엔, 디너 이천삼백칠십 엔입니다. 가성비는 좋지만 일본에는 맛있는 초밥집도 많으니 초밥은 엠케이보다 초밥 전문점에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A코스는 짐작하신 대로 샤브샤브에다가 야무차에다가 초밥까지 전부 무제한이고요. 어른 기준 런치 이천이백칠십 엔, 디너 이천육백칠십 엔입니다. 저는 오늘 소고기 샤브샤브가 먹고 싶어 엠케이에 왔기 때문에 D코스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음료는 꼭 시키지 않으셔도 되는데 시키실 경우는 무제한을 추천합니다. 소프트 드링크 두 시간 무제한은 이백팔십 엔이고요. 맥주나 소주, 와인 같은 술은 두 시간 무제한에 구백팔십 엔입니다. 단품 가격과 비교하면 탄산, 주스 같은 소프트 드링크는 두 잔 이상, 술은 세 잔 이상부터 무제한이 이득이니 단품보다는 무제한을 추천합니다. 샤브샤브의 스프는 두 종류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오리지널, 찌개, 스키야키, 두유 스프의 네 종류와 카레 같은 기간 한정 스프도 있습니다. 가장 기본인 오리지널 스프가 다양한 소스와도 궁합이 좋고요. 한국식 샤브샤브처럼 조금 매콤한 찌개 스프도 추천합니다. 각종 재료들에 곁들이실 소스는 매실소금, 퐁즈, 깨소스, MK 소스, 일본풍 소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스 제조법을 세계에서 세 명만 한다는 MK 소스는 꼭 드셔보세요. 무제한 메뉴를 시키면 처음에는 기본 세트들을 가져와도 될지 점원이 질문을 할 건데요. 처음엔 여러가지를 골고루 드셔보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맞지 않는 걸 억지로 드시거나 이것저것 먹다가 배가 불러 정작 먹고 싶은 걸 못 먹을 수도 있으니 점원이 추천하는 기본 세트는 거절하시고 리모컨으로 직접 드시고 싶은 것만 조금씩 시키셔서 맛을 보면서 양을 조절하며 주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문한 재료가 나오면 이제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기름과 거품은 걷어내가면서 드시면 됩니다. 스프가 모자라면 리필도 됩니다. 음료 무제한에는 아이스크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날 엄청 많이 먹었는데 편집하다 보니 또 먹고 싶어집니다. 일본 여행 중 마땅히 먹을 곳을 못 찾았는데 눈앞에 MK의 간판이 보인다면 한 번쯤 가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절대 후회는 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